유교는 제사집과 같다. 그렇지 않습니까? 옛날 어른들 보면 제사를 많이 지내잖아요. 저도 어렸을 때 저희 할아버지 따라서 문종 제사 드리는 거기에 많이 따라갔던 기억이 납니다. 아침 일찍부터 해가 넘어갈 때까지 묘지 앞에서 제사를 지내요. 유세차! 마지막에는 상향 그러더라고요. 조상을 잘 섬겨야 복을 받는다. 이렇게 그런 종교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교는 어떻습니까? 불교는 꼭 초상집과 같다. 이렇게 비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다. 그리고는 마지막에 가서는 인생 무상, 허무함을 주장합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뭐와 같을까요? 항상 잔치하는 집과 같습니다. 기쁨이 있는 잔치집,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잔치집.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슬픔은 나누면 반으로 줄어들지만 기쁨은 서로 모으면 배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 이적을 행하신 곳은 나사로의 죽은 그 무덤이 아니었습니다. 신랑 신부가 결혼식을 하는 가나안 혼인잔치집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바로 그 첫 기적이 혼인잔치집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에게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걱정, 근심이 사라지도록 우리에게 하늘의 소망과 기쁨을 넘치게 부어 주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바라보고 사느냐, 무엇을 목적으로 삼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사람은 무엇을 항상 즐겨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삶이 변화되고 또한 그 마지막 목적지에 가서는 바라던 대로 영원한 영광에 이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순간의 쾌락을 즐기고 있습니까? 물질의 풍성함을 바라고 즐기고만 있습니까? 이런 것들은 다 세상에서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문제는 보다 더 멀리 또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를 마음에 소망하면서 또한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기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을 두고 기뻐할 때 사람답습니다. 반대로 기뻐할 만한 가치가 하나도 없는데 그것들을 꼭 붙잡고 집착하며 살아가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또 과거의 향수에 빠져 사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항상 옛날 이야기, 그때가 좋았다. 또 눈앞에 닥친 현실만 보고 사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 닥친 눈앞에 현실만을 직시하고 살아가다 보면 그만 실망과 허무로 끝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바른 즐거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먼 미래를 전망하면서 다가오는 하나님의 세계를 소망하면서 그리고 그 다가오는 영원한 세계를 내 마음에 기뻐하면서 그 기쁨이 변하여 현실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당할 수 있고 또 어떤 고난과 핍박이 오더라도 견딜 수 있고 오늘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즐거워하다 두 번 나옵니다. 이 말은 보통 그냥 좋아하다 그런 정도보다 훨씬 더 차원이 높은 아주 정말 극도의 즐거움을 의미합니다. 이 말을 성경에는 여러 번 나오는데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즐거워하는 말, 또 자랑하다, 자랑한다. 우리가 여러분 좋아하고 또 즐거워하면 자랑하잖아요. 그거 자랑 안 할 수 있겠습니까? 꼭 밝히고 싶은 그 간절한 마음, 열망이 있잖아요. 너무나 기뻐서 나만 알 수 없는 그런 기쁨.
오늘 말씀에 즐거워한다. 함께 즐거워한다. 이 즐거움도 여럿이 함께 즐거워해야 그 의미가 더 있고 또 그 기쁨이 더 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뭐 정의를 딱 한마디로 내리자면은 바로 즐거움, 믿음 안에서 자유와 즐거움을 누릴 줄 아는 사람. 죄로부터 자유, 진노로부터 자유, 율법으로부터 자유. 나는 자유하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함 속에서 마음껏 누리고 즐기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살아야 되겠죠? 어떻게 하는 것이 잘 믿는 것입니까? 날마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 중요하지요. 또 하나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도 필요하지요. 그런데 보다 더 수준 높은 하나님의 사람, 바로 잘 믿는 바로 그 증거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겁니다. 그런데 뭔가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고 근심이 있어서 그냥 하나님께 벌받을까 봐 뭔가 죄책감만 가득하다. 그러면 이건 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잘 믿는 사람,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 구원받았습니다. 그 구원의 감격과 은혜를 즐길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엄청난 구원의 역사를 감사하고 영원히 영원히 즐거워하는 사람, 이게 바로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나 자신을 바라볼 때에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바라볼 때에도 너무 자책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세상을 바라보면서 비관적이고 절망적이고 염세적이면 아직도 하나님의 그 깊고 오묘한 세계를 잘 깨닫지 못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찬송가 중에서도 어느 찬송가를 좋아합니까? 몇 장을 좋아합니까? 저는 이 찬송을 좋아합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아시죠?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찬양하고 있는 가사입니다.
그와 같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만들어주신 또 보여주시는 모든 것들을 볼 때 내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사람, 바로 하나님을 즐기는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은 보다 더 근본적으로 즐거움의 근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즐거워하고 있는가? 그 즐거움의 뿌리와 근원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 즐거움은 의롭다함에 있다고 오늘 말씀합니다. 일 절 말씀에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우리의 즐거움의 근거는 의롭다함에 있습니다. 의롭다함이란 성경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통틀어서 단 한마디로 그 말씀의 총주제를 우리에게 밝혀주는 것, 바로 의롭다함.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해서 내가 죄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 거기에 근거를 두고 우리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정결케 하시고 깨끗게 하셔서 우리를 의인으로 인정해 주시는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한없는 즐거움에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세상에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많지 않더라도, 내가 때로는 가난할지라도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런 걸 초월해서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하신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 우리 마음에 즐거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 의인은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복을 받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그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뭘 보시고 복을 주신 겁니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즉각 응답하고 순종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믿음에 그를 의롭다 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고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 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의로움 가운데서 우리가 마음껏 즐거워할 수 있는 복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둘째는 이 즐거움은 화평을 누리는 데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을 누리자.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관계도 그렇습니다. 서로 화목하고 화평하지 않고서야 기쁨을 누릴 수가 없어요. 사회생활도 그렇고 가정생활도 그렇고 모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서로 관계가 좋아야지, 그래야 마음이 평안하고 언제든지 기쁨으로 만날 수가 있죠. 우리가 나 자신과 또 이웃뿐만 아니라 가장 절대적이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화평의 관계가 성립될 때 거기에 따르는 즐거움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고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기를 기뻐하셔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화평케 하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보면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화평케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기뻐하도록, 즐거움을 누리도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탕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탕자가 그냥 그 아버지의 품에 있을 때 고마운 줄을 모르고 좋은지는 모르고 어떻게 하면 아버지 품을 떠날까 기회를 엿보던 중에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가불해서 그리고 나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고 싶은 대로 타국에서 멋지게 한번 살아보려고 꿈을 꿨지만 그는 얼마 가지 못했어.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굶어 죽을 지경에 처했을 때 그는 비로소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내 아버지의 집으로 가야 되겠다. 그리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는 그 탕자를 아버지가 맞이합니다. 그 순간 탕자와 아버지가 서로 화목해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버지가 베푸는 잔치를 즐기면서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탕자가 행복하고 기뻐할 수 있는 길은 아버지와 화목하는 길밖에 없어요. 아버지를 등지고는 일생 영원히 불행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탕자가 아버지를 찾아와서 아버지와 화목을 이루고 난 다음에 아버지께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그 형님이 시기 질투해서 아버지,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해버린 저 둘째 아들을 위해서 왜 잔치를 베풀고 잘해주는 겁니까? 그렇게 시기하든 말든 아버지와의 화목한 관계 속에서 이 돌아온 탕자는 할렐루야 기뻐 감사하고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화목하고야 이 세상에서도 우리가 기쁨과 즐거움으로 모든 어려움을 감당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도 그렇습니다. 직장도 그렇습니다. 부부관계도 그렇습니다. 자녀와의, 부모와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서로 화목하고야 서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셋째는 이 즐거움은 은혜에 들어감을 얻는 데에 있다. 은혜 가운데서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 보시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이 은혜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항상 즐거워하는 자로 충분히 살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있는 자, 그 은혜 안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부활의 생명이 있고 우리를 향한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쁨으로 즐거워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와 사망을 다 이기며 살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우리는 기뻐하며 또 감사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은혜 아닌 것이 없어요. 돌아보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한 대로 되는 것이 뭐 몇 가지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 놓은 것, 그것만이 우리에게 기쁨이요 즐거움이잖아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 기쁨, 내 공로도 아니요, 내 선도 아니요, 내 노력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항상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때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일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바라보니 지옥이다. 절망이지요. 그런데 영광을 바라보니 즐거움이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는데 즐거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만 우리가 볼 수 있다면 그 어떤 상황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나사로가 병들어 죽어갑니다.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냅니다. 우리 오라비가 지금 병들어 다 죽어갑니다. 빨리 오셔서 병을 고쳐주세요. 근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은 이틀이나 지체하시고 즉시 가지 않으셨어요. 그리고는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 말씀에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 바로 그 나사로를 보시면서 이 나사로로 인하여 그 뒤에 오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시고 그리고 그 영광을 보여주시고자 지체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나사로가 완전히 죽어서 그리고 장례를 치른 다음에 나흘이나 지난 다음에 시신에서 썩은 냄새가 풀풀 나는 바로 그 무덤에 찾아가셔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할렐루야. 그때 그 나사로가 수족을 동인 채로 더벅 더벅 걸어 나올 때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있죠. 죽었으니 절망이지만 다시 살아났으니 하나님의 영광이지요. 이 놀라운 영광, 예수님께서는 그 영광을 보여주시고자 나사로의 무덤에 찾아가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게 되면 스데반과 스데반은 동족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그동안은 절친했던 그 형제들의 손에 의해서 돌에 맞아 순교를 맞이하는 그 순간에 하늘을 우러러 바라봅니다. 그럴 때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봅니다. 순교당하는 그 순간에 하늘을 우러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 순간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본 스데반은 돌을 던지는 저 악한 무리들을 바라보고 절망하지도 않고 원망하지도 않고 슬퍼하지도 않고 좌절하지도 않고 하늘을 우러러 하나님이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와 같은 순교의 죽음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본 그 순간에는 그 어떤 고난도 절망도 아닌, 오히려 천사의 얼굴을 하고 하늘을 우러러본 스데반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현재의 아픔이나 고난이나 요즘같이 코로나십구 질병이 계속되고 있는 오늘의 현실 가운데도 우리는 그것만 보는 것이 아니요, 그 전체를 덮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고 우리가 처한 세상에서도 즐거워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과 핍박이 있는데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 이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그러니 환난 중에 슬퍼할 것이 아니고 오히려 즐거워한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환난은 결국 소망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이름이 예수 소망교회이잖아요. 소망이라는 말이 참 은혜로운 그 하나님 말씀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랬는데 저는 꼭 그 중에 제일은 소망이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여러분, 근데 이 소망은 소원하고는 달라요. 소원은 내 마음의 바람이지만, 예를 들면 어렸을 때 여러분 소풍 가던 날을 기억하십니까? 꼭 저 어렸을 때 소풍 갈 날, 소풍 가는 날이 되면 다음 날에 꼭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한 번은 소풍 가는 날, 이제 소풍 가는 날에 담임 선생님께, 그날도 날씨가 흐리고 막 비가 막 내리려고 그러는데 선생님께 그랬습니다. 선생님, 왜 우리 학교는 소풍 날만 되면 이렇게 비가 내릴까요? 그거야 뭐 나도 모르지. 비가 올 때도 있고 안 올 때도 있고 그런 거지. 근데 저기 그 옛날에 이 학교의 그 무덤에 큰 구러기가 한 마리 있어가지고 하늘로 올라갔다는데요? <laughs> 제가 그런 말을 듣고서 선생님 말씀에 선생님이 야, 그런 얘기가 어디가 있냐. 그렇게 어렸을 때 마음에 그냥 근심이 많아가지고, 아, 소풍 가는 날 비가 안 와야 되는데. 그런 건 자기 소원이에요. 그런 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그런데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사건입니다.
소망은 확신이 있는 소원이에요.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경외로운 사랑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가운데 완성되는 것, 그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자, 소망을 바라볼 때 기쁨이 있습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소망, 확실히 보장된 결과, 미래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걱정할 필요 있습니까? 기뻐할 수 있습니다. 환난 중에 즐거워한다. 결과를 미리 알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그 마음에 불안이나 초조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디까지 깨달으셨습니까? 어디까지 바라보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의 은혜의 부르심을 받은 자, 환난 중에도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악성이라는 별명을 지닌 음악의 성자 베토벤을 아시죠? 그 중에서 베토벤이 작곡한 교향곡 가운데 구 번은 합창이라고 불립니다. 이 합창은 사악장으로 돼 있는데 그 마지막 사악장, 네 번째 악장을 환희의 송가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기쁨의 찬양, 즐거움의 찬양. 그런데 베토벤은 환희의 송가를 부를 만큼 그의 현실은 기쁘지 않았어요. 불행했습니다. 그의 모든 양쪽 귀가 다 청력이 사라진 다음에 그는 자살까지 결심하고 그렇게 절망하고 있을 때 그의 마음속에 하늘을 바라보면서 다시 새롭게 마음을 다짐해서 온 음악가의 평론가들이 평가하기를 베토벤이 작곡한 교향곡 구 번 합창, 그 중에 환희의 송가는 이 땅의 소리가 아니다. 천상의 소리다. 신의 소리다. 그러면서 베토벤은 천팔백이십삼 년 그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교향곡 구 번을 연주하게 되는데 그 연주가 다 끝난 다음에 관객은 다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하고 열광을 하는데 오직 한 사람만 듣지 못한 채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환희의 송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에게는 환희의 송가와 같은 하늘의 소리를 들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난과 역경 속에서 바른 소망의 사람이 되고 또 기쁨의 사람이 되고 또 항상 어떤 상황에도 우리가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즐거움은 이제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영광은 무엇입니까? 아직도 땅의 것, 아직도 후회할 것을 바라보고 거기에 즐기고 있지는 않는가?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영광된 미래를 소망하면서 믿음과 의와 화평과 깨달음으로 하나님 앞에 항상 즐거워하는 살아있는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환난 중에 즐거워하나니, 환난이 영광으로 이어지는 것을 보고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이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